토리 맛있게 잘 먹네. <laughs> 응? 먹어, 먹어. 우리 토리는 밥만 잘 먹어도 칭찬받네. 우리 토리는 잘 먹는 모습이 제일 이뻐. 응, 응. 토리 잘하고 있어. 먹어, 먹어. 으이구, 잘한다. 으이구, 이뻐라. 토리? 어이구, 잘한다. 토리 맛있어? <laughs> 맛있어? 많이 먹어, 토리. 응, 잘한다. 많이 먹어, 토리야. 응, 잘하고 있어.